오늘은 LG하우시스와 함께하는 인테리어 필름스쿨 DIY 미니테이블 만들기 수업에 다녀왔어요. 우리 집 셀프 인테리어의 시작은 엘지 지인 인테리어 필름 베니프로 시작을 했었는데요. 오늘 좀 더 자세하게 배워가려고 합니다. 만드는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작업 도구를 준비합니다. 엘지 지인 인테리어 필름과 시공헤라, 커터칼, 자를 준비합니다. 시공 부위의 먼지나 이물질을 제거하고 표면을 평평히 정리해주세요. 인테리어 필름을 재단해 주시는데요. 접착 부위보다 오 센티미터 넉넉히 여분을 두고 뒷면을 보며 재단합니다. 뒷면 이형지를 조금씩 벗겨내며 접착 부위에 붙여줍니다. 시공헤라로 강하게 밀면서 조금씩 붙여주세요. 공기방울이 생기면 시공헤라를 사십오 도 방향으로 하여 조금씩 밀어 없애주세요. 옆부분은 헤라를 대고 잘라 깔끔하게 마무리합니다.
이 상태에서 좌우 상하 간격을 확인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 부분을 모든 위에 벗겨놓고 그리고 이 다음 뒤에 대형지를 잡고
우선 선생님이 한번 쭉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한번 들어보시겠어요? 그 어떤 것보다 선생님 설명이 최고이지요? 진짜 친절하게 너무 설명 최고이시죠? 또 한 번의 반전은 이렇게 만들고 다 뜯어낸 다음 다시 만들었다는 사실. 그런데 아깝다고만 생각했는데요. 한번 하고 나니 두 번째는 훨씬 더 쉽고 제 손에 익더라고요. 역시 그런 노하우는 어디서도 배울 수 없구나 싶었습니다.
이 단계에서 해요. 그리고 모서리 부분을 꼭 눌러요. 이때 칼 라인이 이 맞춤 밑에서 칼집을 위에서 칼집을 하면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그러면 우리가 그 밑에서 커팅을 대각 방향으로 잘라내요.
엘지 지인 인테리어 필름 베니프는 손쉬운 셀프 인테리어를 도와주고요. 다양한 컬러와 섬세한 패턴, 독보적인 디자인으로 세계 삼 대 디자인 어워드 레드닷 디자인상을 수상했다고 해요. 다양한 단색 칼라, 원목부터 대리석까지 취향에 맞추어 원하는 공간을 완성할 수 있답니다. 인테리어 필름 업계 최초 유럽에서 인증받은 일 등급 제품으로 real wood, stone과 같이 패턴의 결과 질감이 살아있어 고급스러운 인테리어를 표현한답니다.
다 만들고 집으로 배송을 해주셨는데요. 조립을 해서 집 한켠에 놓으니 정말 예쁘더라고요. 지금까지 제가 인테리어 필름으로 했던 DIY 중 가장 마음에 들었답니다. 역시 뭐든 노력하는 만큼 실력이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셀프 인테리어 어떻게 시작해야 하지 고민되시죠? 엘지 지인 인테리어 필름 베니프와 함께 시작하세요.